주식시장 폭락을 미리 알고 빠져나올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? 흔히들 주식시장 폭락은 내가 예상하지 못할 때 온다고 생각하시는데요. 그렇지 않습니다. 주식시장 폭락은 충분히 예측할 수 있습니다. 어떻게 하냐면 이 지표 하나만 보시면 충분합니다. 여러 경제 통계 중에서 주식시장 참여자들이 가장 눈여겨봐야 될 경제 지표인데요. 바로 이렇게 생긴 지표입니다. 이 지표의 이름은 장단기 금리차입니다. 장단기 금리차가 뭔지 간단하게 설명부터 하겠습니다. 10년물 미국 국채 금리에서 2년물 미국 국채 금리를 뺀 거, 이게 바로 장단기 금리차인데요. 보통은 10년물 국채 금리가 2년물보다 높습니다. 우리가 예금할 때 1년 만기 적금보다 3년 만기 적금의 금리가 더 높잖아요. 그거랑 똑같습니다. 보통은 10년물이 더 높아요. 그런데 이게 정상인 상황인데, 근데 경기 상황이 안 좋아지면 10년물 국채 금리가 떨어지면서 2년물 국채 금리보다 10년물 국채 금리가 더 낮아지는 비정상적인 상황이 발생하기도 합니다. 이때를 장단기 금리차가 역전되었다고 말하고요. 장단기 금리차가 역전되면 주식시장이 폭락할 수 있는 전조 증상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 그래프는 연준에서 가져왔는데요. 가로로 그려져 있는 굵은 선이 0을 나타내고요. 회색은 경기 침체를 나타냅니다. 그래프를 자세히 보시면 장단기 금리차가 역전되는 상황이 발생하면 곧 이어서 경기 침체가 발생합니다. 그 다음에 또 장단기 금리차가 역전되면 곧 이어서 경기 침체가 발생하는 걸 볼 수가 있죠. 여기도 장단기 금리차가 역전되면 또 경기 침체가 발생합니다. 여기도 장단기 금리차가 역전되면 경기 침체가 발생하고요. 여기도 장단기 금리차가 역전되면 경기 침체가 발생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물론 시차가 있고 시차는 시기마다 제각각입니다. 하지만 분명한 것은 장단기 금리차가 0 이하로 떨어지면 반드시 머지않아 경기 침체가 온다. 이것만은 확실히 보이죠. 더 이전 과거 데이터를 보셔도 똑같은 패턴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. 제가 장단기 금리차를 이 야후 파이낸스 그래프에다가 한번 표시를 해봤습니다. 이거는 S&P 500 지수인데요. 자, 이때 빨간색 화살표가 장단기 금리차가 역전된 지점입니다. 이때 이후로 주식시장이 몇 퍼센트나 하락했는지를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. 이때 역전된 이후 14% 정도 최대 하락을 했고요. 이때 장단기 금리차가 역전돼서 이때는 27% 정도 하락을 했습니다. 여기까지 이렇게 떨어졌고요. 다음은 1988년 12월인데요. 이때는 장단기 금리차가 역전됐지만 주식시장이 좀 더 갔어요. 더 가고 나서 이렇게 떨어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때 기준으로 하면 18% 최대 낙폭이 나옵니다. 이때는 장단기 금리차 역전된 걸 확인하고 나서 주식을 다 팔았으면 약간 손해보는 그림이 나옵니다.
1998년 6월인데요. 이때 장단기 금리차가 역전됐고 요만큼 떨어져서 최대 22% 정도 하락했습니다. 그 다음은 2000년 2월입니다. 이때 장단기 금리차가 역전돼서 최대 47% 이렇게 하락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이때가 2002년 그 유명한 닷컴 버블 때죠. 그 다음은 2005년입니다. 이때는 좀 복잡한데요. 장단기 금리차가 되게 여러 번 역전됐습니다. 처음에 2005년 12월에 역전됐다가 2006년 2월에 또 역전됐다가 2007년 3월에 또 역전됩니다. 이 기간 동안에 장단기 금리차가 0 부근에서 되게 오르락내리락을 많이 했어요. 처음에 역전 당시 주가는 1275였고요. 그 다음은 1290, 1438로 최대 낙폭은 47%, 이때 기준으로 하면 57%가 됩니다. 이때부터 최고점부터 이렇게 최저점까지 57%가 하락한 거죠. 자, 그 다음은 굉장히 친숙한 걸 겁니다. 2019년 8월에 장단기 금리차가 역전이 됐었어요. 그리고 나서 여기 고점부터 코로나 저점까지 최대 35% 낙폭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이거를 표로 정리하면 이렇게 되는데요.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거는 요 오른쪽에 빨간색 색칠한 요 두 가지입니다. 이렇게 가정을 했어요. 여기서는 장단기 금리차가 역전된 직후에 주식을 전량 매도했다. 그 뒤에 최대 저점에서 주식을 매수했다면 수익률이 얼마일까? 이걸 계산한 거예요. 계산하면은 1978년에는 14%, 1980년에는 18%, 1988년에는 마이너스 6%, 이때는 손해를 봤어요. 1998년에 처음이 역전이 됐는데 역전되는 경우가 여러 번 있었죠. 그래서 첫 번째 역전됐을 때 주식을 모두 매도하면 15% 수익을 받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역전됐을 때 팔았으면 플러스 40% 정도 수익을 받습니다. 2005년, 2006년, 2007년도 이때 한 세트죠. 이때도 미리 빠져나왔으면 42%, 조금 늦었으면 43, 더 늦었으면 48% 정도 수익을 볼 수 있었습니다. 2019년 8월에 코로나 전에 주식을 매도했어도 27% 정도 수익을 얻을 수 있었을 겁니다. 장단기 금리차가 역전된 후에 최대 낙폭까지 기간은 3개월, 1년 11개월, 1년 11개월, 4년 4개월, 3년 4개월, 8개월로 평균으로 따지면 한 2년 정도 됩니다. 근데 이게 더 짧을 수도 있고 4년 4개월까지 길어지는 경우도 있었다는 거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장단기 금리차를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까요? 장단기 금리차가 역전되면 당연히 주식 비중을 줄여야 되겠죠. 그런데 아까 그래프에서 보셨다시피 역전된 후에도 주가가 더 가는 경우가 더 많았어요. 장단기 금리차가 역전되자마자 주식을 전량 매도하기보다는 좀 서서히 비중을 줄여나가는 식으로 처음에는 뭐 30% 팔았다가 뭐 몇 달 뒤에는 또 30% 팔았다가 이런 식으로 천천히 비중을 줄여나가는 게 아마 수익률을 극대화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.
합니다. 다음은 이 장단기 금리차를 어디서 확인할 수 있는지 제가 좀 소개해 드릴까 해요. 네이버에서 치면은 좀 스크롤 내려야 돼서 제가 구글에다 검색했습니다. 구글에다 영어로 스프레드라고 검색하면 이런 화면이 뜹니다. 여기서 첫 번째 눌러주시고 누르면 FRED 홈페이지에 접속하게 됩니다. 여기에 좀 중간 오른쪽에 보면 카테고리가 있습니다. 여기를 클릭해 주시고요. 여기를 클릭해서 들어오면 이런 화면이 뜹니다. 위쪽에 Money and Banking Finance 밑에 Interest Rate가 있죠. 이 버튼 눌러주시고요. 들어가시면 밑에서 두 번째 왼쪽 Interest Rate Spread가 있습니다. 여기 누르시면 이런 화면이 뜨고요. 여기서 두 번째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장단기 금리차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기간은 여기서 설정하시면 되고요. 현재 장단기 금리차는 0에서는 한참 떨어져 있어요. 그래서 아직 주식시장이 하락장으로 금방 돌아설 거다라고 생각하는 것보다는 아직은 좀 상승할 여지가 더 남아있지 않나 이렇게 판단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장단기 금리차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비슷한 영상을 더 원하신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고맙습니다.